2021년 출간된 그의 예언 만화 내가 본 미래 완전판은 최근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되며 80만 부 이상 판매되었습니다. 타츠키는 이 책에서 일본과 필리핀 사이 해저의 분화로 초대형 쓰나미가 발생해 태평양 주변 국가들의 막대한 피해를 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. 그는 쓰나미 높이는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의 3배에 달할 것이라며 날짜까지 구체적으로 언급해 관심을 모았습니다. 1954년생인 타츠키는 꿈에서 본 장면을 기록한 만화 시리즈로 이름을 알렸으며 1999년 초판에서 2011년 3월 대재해를 예측한 내용이 실제 동일본 대지진과 일치해 주목받았습니다. 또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을 암시했다는 해석을 받은 꿈 이야기도 책에 담겨 있습니다. 일본 대형 출판사 관계자는 동일본 대지진 예언으로 신뢰를 얻은 타츠키의 새로운 예언이 난카이 트로프 지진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과 맞물리며 화제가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